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삼월 팔일 패치가 되었고 오늘 혼돈연금석 각성 그리고 용맹연금석 제작식에 대한 추가 내용이 있었고요. 그리고 은하 이벤트도 진행이 되니까요. 은하도 잘 비축해 두시길 바라면서 패치 노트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핫타임은 평일에는 아이템 지급, 주말에 또 서버 핫타임이 오랜만에 실시가 되는데요. 열세 시부터 열여섯 시까지 짧게 진행이 되고 그렇지만 강한 삼백 퍼센트의 핫타임이 진행될 예정이니 주말에 어, 자동 사냥 진행하시는 거 꼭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오늘 출시된 혼돈의 연금석 용맹은 어, 선행 퀘스트가 동일하게 있습니다. 지난번에 행운 제작을 하실 때 타리프 마을에 가서 이제 고르가스에게 또 수-, 의뢰를 수락받으셔서 특수지령을 십오 회 해서 무려 팔 일이나 걸리는 퀘스트를 진행하셨을 텐데요. 이번에 용맹의 연금석도 좀 동일합니다. 동일하게 메디아넴부 지역에 있는 타리프 마을에 어, 고르가스 엔피씨에게 대화를 거시게 되면, 어, 선행캐를 수락받으실 수 있는데요. 아, 이것 또한 안타깝게 팔 일이나 진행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퀘스트가 파트리지오 상점 물품을 백오십 회나 구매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백오십 회를 갱신하시는 게 아니고요. 구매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구매를 하셔야지 카운팅이 됩니다. 그래서, 어, 하루에 스무 번씩 물품을 다 구매한다면, 어, 이제 팔 일이 걸리는 이제 퀘스트인데요. 그 팔 일 동안 단 열 번만 패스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제작을 원하신다면 이제 모두 물품을 최대한 구매를 하셔서 팔 일 만에 제작하실 수 있겠고요. 또 은하가 조금 아깝다 해서 조금 패스하시게 되면 조금 더 소요될 수 있다는 점, 어, 유념하시고요. 이렇게 용맹의 연금석 퀘스트를 클리어했다면 이제 제작식이 열리게 되고 제작 재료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기존과 다 동일합니다. 각성된 삼강 이상의 태고 용맹한 연금석 종류 한 개, 아크라드, 축, 청금석, 비급서가 필요하니까 이제 팔 일 이후에 제작하실 수 있게 재료를 잘 가지고 계시고요. 그리고 또 조화의 연금석 각성이 나왔습니다. 선행 조건은 혼돈의 연금석을 네 가지를 다 결합해야 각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각성도 팔 일 이후에 진행할 수 있겠죠. 지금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이제 돌파, 그리고 행운, 그리고 격려를 착용하고 계실 텐데요. 여기에 팔 일 후에 이제 용맹을 결합하셔야지만 조화의 연금석 각성이 열리면서 이야기 퀘스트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 퀘스트를 클리어하게 되면 연금공방에서 이제 조화의 연금석을 각성하실 수 있는데 이때 들어가는 재료는 축 열 개, 아크라드 스무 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 이제 용맹 연금석 제작에 필요한 재료와 어, 요 각성을 위해 필요한 재료가 혹시 축이 좀 부족하시다면 거래소에서 구매를 하는 등의 조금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화연금석을 각성을 했다면 이제 강화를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요. 강화는 우리가 기존의 연금석을 강화하는 것과 좀 비슷합니다. 어, 필요한 재료가 시간의 고리 그리고 조화의 빛인데요. 시간의 고리는 고대 유적인 초월 단계에서 얻으실 수 있고, 그리고 월드보스인 그리폰을 제압하시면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화의 빛은 균열 이와 삼 단계를 진행했을 경우에 얻으실 수 있는데요. 삼 단계가 조화의 빛 드랍률이 더 높다고 하니까 균열 삼 단계를 진행 가능한 사만 투력 이상의 유저분들은 균열 삼 단계를 반드시 진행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조화연금석은 최대 사십 강까지 강화가 가능한데요. 어, 일단 지금 그림으로만 봤을 때 일 강을 도전했을 때 성공 확률은 오십 퍼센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화의 연금석, 아니, 시간의 고리 하나와 조화의 빛을 하나씩 넣어서 강화를 시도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당연히 강화가 높아질수록 성공 확률은 낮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내가 강화를 도전했는데 실패를 했다고 해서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어, 동일하게 기존과, 어, 마찬가지로 복구가 가능합니다. 어, 복구를 하실 때는 은화로도 복구하실 수도 있고 복구권으로도 복구하실 수 있는, 어, 형식이고요. 어, 유물과 동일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편의성 패치가 있었는데 검은돌 신전에서 최고보상 선택 상자가 아크라드 세 개 또는 혼돈의 축 한 개를 선택하실 수 있게끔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축이 부족하신 분들은 축으로 선택해서, 그리고 아크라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크라드로 선택해서 보상을 받으시면 되겠고요. 지금 소환서로 열리게 되는 검은돌 신전의 경우에는 아직 이 보상 선택 상자가 미적용된 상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검은 태양에 입장했을 때 이제 다른 캐릭터에 바로 공격을 받아서 죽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어, 일정 시간 동안 캐릭터에게 무적 효과를 적용을 한다고 하니까 이제 입장하자마자 죽는 경우는 이제 좀 많이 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또 혼돈의 균열 삼 지역이 패치 예고대로 주술의 근원 획득 확률이 증가했다고 하고요. 요거는 진행해서 얼마나 증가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대 수호자의 방 최대 보상 배율을 오백까지 상향 조정했는데요. 어, 이제 지식 레벨에 따라서 적용 배율을, 어, 증가시켜서 더 많은 석판을 소모하실 수 있게 편의성이 패치됐고, 파트리지오 상점에서는 이제 신화등급 장비 아이템은 뜨지 않고요. 그리고 길드 전쟁 시 항복에 필요한 점수는 오천 점으로 감소가 돼서 쟁을 더 빨리 종료할 수 있고, 휘장 장식도 이제 수동으로 강화를 진행하셨는데 이제 각인에도 자동이 생겼듯이 휘장 장식에도 자동 강화가 생겼다고 하니까 요 기능을 활용해서 휘장 장식을 강화하시면 편리하게 강화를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벤트 리뷰입니다. 이벤트는 세 가지가 추가되었는데요. 첫 번째는 태고의 비밀상자 판매 이벤트, 즉 은하상자 구매 이벤트입니다. 하나에 일억이기 때문에 하루에 오십억까지 상자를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이벤트 기간이 이제 화요일까지이기 때문에 총 여덟 번 사백억이 필요한 이벤트입니다. 보상은 보시다시피 룬과 함께 그리고 아크라드, 축 등이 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 보상을 확인해 보시면 지금 뭐 태고 장비 상자라든지 미감정 문양 각인서라든지 그리고 혼돈의 핵, 주술의 근원, 그리고 토벌 석판, 그리고 혼돈의 결정, 뭐 교환 증서 선택 상자라든지 마력의 정수까지 지금 많은 유저분들이 필요로 하는 재화들이 모두 섞여 있기 때문에 추천, 아니, 구매하시는 것을 강력 추천드리고요. 신규 복귀 유저분들도 지금 당장 축을 사는 게 중요하기도 하지만 어, 요런 이벤트가 열렸을 때는 어, 적극적으로 은하 이벤트에 좀 집중을 해주시고요. 어, 또 이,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꼭 보상 축 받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이벤트는 접속 유지 이벤트인데 어, 이거는 그냥 뭐 시간만 어, 채우면 단순히 이제 받을 수 있는 보상이면서 삼십 회를 완료하시게 되면 돌파복구권, 돌파복구권, 그리고 이 두 개를 만 장씩 받을 수 있고요. 길드 모여라 이벤트는 길드 의뢰를 완료하실 때마다 석판을 받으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것도 이십일 회 완료하시게 되면 동일하게 토벌 돌파복구권을 만 장씩 얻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어, 그리고 뭐 번개 흔적 이벤트라든지 프리미엄 출석부, 수련의 길, 글자 모으기 이런 것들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요. 혹시나 아직도 쿠폰을 입력하지 않으신 분들은 쿠폰 하기를, 확인하기를 누르시게 되면 이 쿠폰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여기서 쿠폰을, 어, 확인을 하시고 복사해서 이제 붙여넣기를 하셔서 쿠폰 등록 하셔서 안 쓰시는 분 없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드디어 펄 상품 리뷰입니다. 일단 이번 주 추천 패키지를 알려드리기 전에 쿠폰이 있기 때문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스토어에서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삼 일 동안, 어, 쿠폰 세 장을 선착순으로 지급한다고 합니다. 주말 이십 퍼센트 쿠폰 이, 삼이라고 해서 이십 퍼센트 쿠폰을 세 장 준다고 하니까요. 혹시 리뷰를 보신 이후에 구매를 하실 패키지가 있다면, 어, 쿠폰을, 어, 빨리 받으셔서, 어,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그러면 한 번씩 패키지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주 추천 패키지는, 어, 봄맞이 흑정요시카와 봄맞이 선물 상자가 있습니다. 흑정요시카의 경우에는 돌복과 모험의 증표를 확정적으로 주긴 하지만 요시카가 아시다시피 이게 하나씩 오픈하면서 이제 보상을 점점 점점 불려가는 거기 때문에 재화는 확정적으로 받으나 재화의 수량은 확정적이지 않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봄맞이 선물 상자의 경우에는 아 이게 복불복 상자가 있어서 연길 입장권과 이거나 레이드 입장권이거나 특불 특수토벌이거나 이거든요. 그래서 특히 좀 휘장 단계가 높으신 분들에게는 일단 또 연길이 나오게 되면 꽝이라고 볼 수 있고, 특수 토벌의 경우에도 토벌 지식이 이미 높으신 분들에게는 좀 토벌 지식이 좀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이것 또한 꽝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레이드 입장권이 나오는 게 가장 상타라고 볼 수 있다면서 어, 말씀드리면서 일단 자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패키지는 봄맞이 행운상점 티켓 상자인데요. 이건 행상이 진행될 때마다 늘 출시되는 어, 패키지입니다. 불펄과 함께 행상권을 두 장 주기 때문에 삼천 펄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데 만 원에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가성비는 좋은 편이고요. 어, 이따가 행운상점 목록을 보여드리겠지만 요번 행상이 조금 괜찮습니다. 일단 뭐 행상 그냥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일단 뭐 레이드 입장권 선택 상자라든지 룬 선택 상자도 있고, 또 태고장신구 선택 상자, 레이드 입장권 선택 상자 이십 개 등이 이제 좀 최고 보상이 좀 잘 되어 있고, 그뿐만 아니라 좀 우리가 기피하는 뭐 염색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물품들이 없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물품 구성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행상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요게 괜찮은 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두 번째 패키지인 봄맞이 흑정 요시카는 어, 다섯 개 사셔야 하나 받을 수 있는 이제 상품이고, 요시카는 아시다시피 어, 우리가 이벤트에서도 봤지만 하나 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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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다음 보상을 이렇게 노려보는 이런 패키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파이널의 경우에는 정말 좋은 보상을 주기 때문에 돌복 삼만 장에 모험증표 삼만 장, 그리고 행상 오 회권, 쿠툼 네 장, 해적선 입장권 다섯 장 이렇게 나온다면 삼만 삼천 원의 가치를 훌쩍 뛰어넘는 패키지가 되죠. 그치만 우리는 최악의 경우를 생각해야 됩니다. 최악의 경우 일 단계로 끝난다면 천이백 화이트펄, 그리고 행상권 한 장, 돌복 한 장, 아니 돌복 만 장, 모증 일만 개를 얻을 수 있는데, 요것만 따져도 사실 삼만 삼천 원에 딱 맞는 본전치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속은 쓰리지만 일 단계로 끝나시게 되더라도 일단 손해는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내가 지금 돌파 복구권과 모험의 증표 필요하고 아, 행상도 재미로 해보고 싶다 한다면 어, 요 패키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패키지는 빨간 코의 토벌 지원 상자로 오만 오천 원이고 펄을 이제 이천 개, 그리고 토벌 팔만 장, 매듭 천오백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 딱 그냥 그 가격에 맞는 패키지라고 거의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약간 굳이 가성비가 엄청 좋다라고 할 수 없는 패키지라서 굳이라는 말이 들고요. 그렇지만 혹여나 내가 흑정 요시카를 구매하고도 아니면 또 다른 패키지 아까 봄맞이 특별상자 같은 걸 구매하고도 내가 과금의 여유가 있는 토벌 지식이 매우 낮은 신규 복귀 유저분이라면 지금 토벌 지식을 올림으로써 얻을 수 있는 어, 지식 보상, 그리고 돌아오는 펄, 그리고 또 주화 이런 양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분은 매우 극소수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요거는 있었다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네 번째 패키지는 이 아래 선택 패키지입니다. 아, 요 선택 패키지가 참 그런데요. 일단 펄과 그리고 칸레이드 입장권 아래 선택상자 두 개를 줍니다. 선택상자 물품이 뭐 있는지 보시게 되면 이제 광원석, 어둠의 룬, 뒤엉킨 시간, 차원의 조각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십육만 오천 원어치 세 개를 사셔야지 선택상자를 두 개 추가적으로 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선택상자에 있는 물품이 아주 좋은 것들이 없습니다. 사실 광원석 상자는 너무 확률적이고요. 차원의 조각 사백 개로 각인을 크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아니고, 어, 룬 상자도 네 개 주기 때문에 사천 펄의 가치를 가지고는 있지만 신화에서 태고이기 때문에 태고가 나올 확률은 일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없다고 봐야 되고요. 그나마 이제 가성비가 <laughs> 좋다고 볼 수 있는 게 이제 뒤엉킨 시간인데, 뒤엉킨 시간이 육십 개면 삼천이백사십 펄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이제 진짜 앞서 추천드린 물품을 다 사고도 나는 뒤엉킨 시간 싸게 사면서 칸레이드 입장권도 사겠다 하는 거의 대공급 유저분들만 좀 석판을 녹이기 위해, 그리고 지금 혼돈 연금석이 이제 각성과 강화가 나왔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 좀 시간의 고리를 수급해 보겠다 하시는 분들만 좀 구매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봄맞이 선물 상자입니다. 봄맞이 선물 상자가 참, 하하, 네. 일단 육천 퍼를 주고요. 봄 상자 세 개를, 세 개가 아니라, 아, 한 개를 줍니다. 근데 한 개인데 이게 확률적으로 이 세 개 중에 하나가 나옵니다. 초록, 붉은, 푸른.
삼십삼 퍼센트씩의 확률을 가지고 있고요. 이 선택상자의 물품을 보시게 되면 태양의 결정, 행상권 오 회, 라밤의 특별상자 두 개까지는 다 동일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거기서 초록은 연기를 이십 개 주고요. 붉은 상자는 레이드를 이십 장, 그리고 푸른은 특토를 백 장 줍니다. 요런 식으로 이 마지막 물품 하나씩만 차이가 있는데요. 그래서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연길이 꽝인 유저분들도 있었, 있을 테고 특토가 꽝인 분들도 있을 거기 때문에 어, 삼십삼 퍼센트의 확률로 레이드 입장권이 나오는 약간 도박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지만 두 개를 사시게 되면 선택할 수 있는 상자가 지급이 되기 때문에 레이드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패키지 안에 좀 확률과 확정이 섞여 있다. 그래서 레이드 지식을 많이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어, 요거를 도전해 보실 수 있지만 안타깝게도 혹여나 어, 내가 원하지 않는 물품이 나올 확률도 육십육 퍼센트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구매를 결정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주는, 음, 흑정요식하 돌복 모험의 증표 필요하신 분들 요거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약간 레이드 입장권을 도전해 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선물 상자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크게 아 이건 사야 해 하는 패키지는 없고요. 그냥 과금 여유가 있고 내가 요게 좀 필요로 한다 라는 패키지가 있다면 이 패키지들 중에서 선택하셔서 구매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번 주에 진행되는 요번, 어, 오늘부터 시작되는 요 봄맞이 행운상점은 사월 오일까지 한 달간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어, 월말이나 월초일 때, 어, 핫딜 대비해서 펄 두셔야 되니까 그 항상 핫딜을 염두하시면서 행상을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봄맞이 행운상점은, 어, 괜찮습니다. 오늘 추가된 혼돈의 연금석 용맹의 경우에는 선행 퀘스트를 꼭 타리프 마을 고르가스에게 수락받으셔서 진행하셔야 되고요. 파트리지오 물품이 갱신이 아니고 구매이기 때문에 반드시 물품을 구매하셔야지만 이 의뢰가 카운팅이 된다는 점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번 주 이벤트 다시 한 번 더 확인하시고요. 은화 마련하셔서 태고의 비밀상자 꼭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순냥이었습니다.